자네는 추방일세. 이 내가 자네에게 내린 명령은 발전소를 조사하라였지. 발전소를 부수라는 명령이 아니었네. 교전의 여파로 발전소 내부가 연쇄 폭발을 일으켜 대파되었고, 보관 중이던 자재와 시설은 가루도 남지 않았지. 2개월일세, 무려 2개월이나 광주를 먹여 살릴 자원을 자네와 그 니케들이 날려버린 거야. 몇 명의 여지가 있나? 아니, 없네. 지금 자네는 입이 열 개라도 모자라. 자네와 휘아 스쿼드는 오늘부로 방주에서 추방당해 전초기지로 배속될 것을 척박한 곳이지. 사람도 없고 시설도 없어. 아, 너무 걱정하지 말게. 최소한의 자원 점검이 있을 테니 호이도 붙여줄 테고, 갱생관이 아닌 여어인가 좋게 좋게 생각하게 수리 중이네 완료되는 대로 바로 돌려보내겠네 자, 그럼 짐 싸는 대로 바로 움직이게 발전소에서의 교전 데이터는? 분석은 끝났다 말해주게 실전의 강한 타입 이라고 하기에도 너무 이질적이군 압도적이야 발전소 내부의 랩쳐들은 그 스펙이 기존과는 차원이 달라. 따돌리고 탈출까지 했단 말이지. 그것들을 상대로 뭔가 있는 게 분명해. 지금은 감도 안 잡히지만 조사해볼 가치는 차고 넘치지. 흠, 뭐 그러자고 전초 기지를 올린 것 아닌가. 위대하신 중앙 정부의 눈을 피하기에 그만한 곳이 또 없지. 한 가지 더. 인간의 기계를 조작한 랩쳐 말인가? 놈이 진화하고 있다고 보는 게 맞겠지. 뭐가 목적일까? 글쎄... 둘중 하나지 않을까? 인류를 말살하려는 것이거나, 인류를 대신하려 하는 것이거나. 여기 뭐야? 전초기지라고 하네요. 아는데, 우리가 왜 이런 곳으로 배정된 건데? 승님의 호의 겸 발전소를 부순 일등공신이라서요? 그래도 그렇지 이런 황무지 같은 곳에서 어떻게 아니스 보셨나요? 아무데나 초월사도 그 누구도 신경쓰지 않아요 와 대단해 하... 뭐 어쩔 수 없네 실수였다고는 해도 지은 죄가 없는 건 아니니까 그렇죠? 그리고 야영 같아서 되게 부근거리지 않나요? 심장이 너무 빨리 뛰어서 죽을 것 같긴 하네 그런데 스승님, 저희 잠은 어디서 잖아요 숙소요? 숙소가 어딨있요요여여요 아, 창고가 아아었었나음음점점은요여통통조이이랑투투식유통통한한좀좀당당당하하하 하네. 와, e 그렇... h 여기 구석에 있는 것 같던데 그렇죠! 그건 있어야죠! 물이 안 나오는데요? 아! 열악하다 열악해 아! 그리고 걱정인 것이 또 있어요 뭔데? 수승님은 설마 우리와 같이 이 숙소에서 지내시나요? 만약 그렇다고 하면 큰 문제예요 아무리 그래도 같이 지내는 건 좀, 뭐랄까. 프라이버시 문제가 있지. 어. 어, 그래? 그건 다행. 잠깐. 한번 봐. 음평해. 뭔데, 이게? 혼자 쓰는데 뭐가 이렇게 넓어? 어? 소파도 엄청 편하네. 그보다. 소파가 있네? 확인해 볼게 있어요 샤워실이 아니라 폭포수네, 폭포수야! 저는... 스승님께 실망했어요 지휘관이니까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것 같긴 한데 차이가 너무 나니까 이건 좀... 아, 좋은 생각이 났어! 우리 숙소를 바꾸면 어떨까? 생각해 봐 여럿이 손해를 보는 것보단 한 명이 손해를 보는 게 낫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 응? 어? 지휘관님! 너무 받아주는 것도 문제가 될수 있습니다 지휘관 어? 왔어? 오셨어요? 미안 둘 모두 고생했어 바디 재정비 후 복귀했습니다 이곳이 전초기지군요 앞으로 우리가 지내게 될 뭔가 할 말이 많아 보이는 얼굴이시군요. 이 기회에 확실히 말씀드. 음. 왜 그래? 설마 잘안 붙은 건가요? 너희들 냄새나. 어? 어? 그런가? 아, 후각 센서를 꺼놓고 있어서 몰랐네. 잠깐만요. 그러고 보니 두 분만 깨끗하고 우린 이게 뭔가요? 레온, 먼저 해 그럼 사양하지 않겠습니다 지휘관, 나가서 기다리시죠 막막한 곳이군요 앞으로가 걱정입니다 좀 전에 이야기를 이어가겠습니다 이 기회에 확실히 말씀드리자면 우리 니케는 인간이 아닙니다 인류의 적인 랩처와 맞서 싸우기 위해 큰 힘과 불멸을 가두고 있는 병기일 뿐입니다 대파된 니키가 아무렇지도 않게 다시 나타나는 건 흔히 있는 일이죠. 그러니 그런 복잡한 표정은 짓지 말아 주십시오. 지휘관, 지휘관에게는 우리가 무엇으로 보이십니까? 우리 인간으로 봐주는 건 감사한 일입니다만, 결국 상처받는 건 지휘관이 될 겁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다르다는 것을 느낄 테니까요. 제말 명심해 주시길. 시간이 늦었습니다. 오늘은 이만 주무시죠. 지휘관, 들어가도 되겠습니까? 손님이 왔습니다. 준비가 되면 아래로 내려와 주십시오. 야! 손님이 왔으면 빨리빨리 다녀야 할거 아니야. 내가 그렇게 한가한 사람으로 보여? 누구? 나? 너나 누군지 진짜 몰라? 우와, 요즘 사관학교는 엉망이네. 기초 상식도 안 알려주고. 야, 거기 하양 고철. 응? 저요? 그래, 너. 얘한테 내가 누구인지 알려줘. 이분은 이케 제작 3대 회사 중 하나인. 미슐리스인더스리스리의 c e o 리즈앤님이에요잘 알아들었지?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겠어? 뭐? 음, 시말즈 전혀 알아듣지 못한 모양이네 유니, 응, 이이리 무슨 짓인가요? 이게... <laughs> 주제를 모르고 까부는 것들은 이렇게 한 번씩 밟아줘야 돼. 야, 너 앞으로 나하고 얘기할 땐이포즈로 읽는 거다. 그리고 다신 그딴 질문 하지 마. 알겠어? 우와! 하. 이건물 건네. 야, 내 말이. 그렇게! 무우습들 들려? 어? 우습이고이 <laughs> 봐라. 봐라? 삐 우삐. 아니, 하게 냅둬. 발이 빠른지 총알이 빠른지 확인해보게. 미아라? 네네. 감각 교환 완료예요 너의 감각을 교환했어 이때 통각 센서가 자동으로 켜지거든? 그러니까... <laughs> 어, 아, 이게...무슨... <laughs> 이런 짓이 가능한 거지 인간한테 청구를 겨누는 위케는 이유 불문하고 차분이지만... 뭐? 잊지 말까? 내려보면 이까짓게 뭐 어쩔건데 자 그럼 이제 얘기를 시작해볼까 지금부터 워드리스와 함께 지상에 올라가 아워드릭스는 여기 미아라와 유니를 말하는거야 너희도 스쿼드 명은 있지 그 카운터스 아무튼 그거랑 같은거야 아무튼 올라가서 어떤 랩처를 좀포이해와 자세한 건 얘들한테 듣고. 알겠지? 이틀 줄게. 허! 얘가 아직 정신을 못 차렸네. 야. 3대 회사의 CEO는 부사령관과 같은 명령권을 가지거든. 전기 의자에 앉기 싫으면 내 말대로 해. 말했어 이틀이다 뭐? 나참 미아라 저 녀석이랑 바꿔 어머 쉬엔 상대는 인간이에요 바꾸라고! 네네 어? 네. 너 맞아 봤지 한번 느껴봐 더 까불면 벌집이 된 느낌을 뭐야 <laughs> 이것 봐라 야 보지 마 저리 꺼지라고. 오지 말라고! 미 미안하다. 니안하인간안쏠수없는거안 너... 이거 미안하미친 자식이! 내가 누군지 알아? 내가... 왜 저딴 고철들한테? 미안. 기절했네. 깜짝 놀랐네. 들어갈래? 응. 후회. 잊지 마. 네, 네... 자, 다 끝났어. 사장님, 잘 보이시나요? 다행이네, 얼굴이 엉망이 되어서 깜짝 놀랐다고. 아무튼 다음부턴 그런 짓 하지 마. 인간은 쇼크로도 죽으니까. 그래도... 화내줘서 고마워! 너희들. 응? 음? 무슨 일인지 설명을 좀해 주겠어? 그건 어려운 게 아닌데. 지상에 올라가서 얘기해 줄게. 지상이고 나발이고 그 슈엔이라는 놈은 대체 뭔데? 그래도 되는 거야? 응, 음, 돼. 3대 회사의 CEO니까. 자, 서두르자. 기한은 이틀이니까 어기게 될 경우에 슈웬이 무슨 짓을 할지 나도 잘 모르겠는걸? 지상 도착 완료했습니다. 시프티와 연결을 진행하겠습니다. 그건 안될걸? 슈웬이 통신망은 다차단했거든이 작전은 단순한 작전이 아니구나. <laughs> 맞아. 이름과 비밀 작전이라는 거지? 우린냄새가 풀풀 나는데? 특정 목퍼를 포획하려고 했던 것 같은데요. 그게 가능한가요? 그걸 위한 스쿼드니까. 나, 유 일단 이동할까? 포인트까지 안내할게. 어디까지 가는 건가요? 응뭘 어, 그렇게 고치고 있어? 그렇게 서두르면 남자친구가 싫어할걸? 아니! 어디까지 가는지는 알아야 할거 아니야. 여기요. 아무래도 틈미 맞았으니까. <laughs> 괜찮아. 좋아하거든. 맞는. 어? 어, 응. 뭐 하는 거야? 아, 우리 지휘관님은 군대를 감아주는게 취미거든. 미안, 건들지 말아줘. 내 상처 건드리지 마. 응. 미아라는 상처를 좋아하니까 남이 건드는 거 싫어해. 무슨 말이야 대체? 그냥 그렇게만 알아도 지금 마음만 받을게. 미아라 여기 있어. 그렇네. 잘했어 윤희. 윤희한테 <laughs> 상줄 거야? 그건 나중에. 아직 상받을 정도는 아니니까. 응, 알았어. 뭔데 이게? 발자국? 맞아, 미미가 찾았어. 이 시대에 발자국으로 레처를 추적한다고? <laughs> 세상에, 무슨 원시시대 사람이세요? 토크티브는 신호가 안 잡히는 거예요? 토크티브? 레처의 이름인가요? 그래, 코드네임 토크티브. 그 어떤 랩처의 규격에도 부합되지 않는 특수기체 우린 그 녀석을 잡으러 온 거야 이유그것까지 모르겠네 몇달 전부터 그걸 잡으라고만 했지 이유까진 안 알려줬거든 특징은 있나? 교전이력은? 아무것도 몰라 실제로 본 적도 없으니까 언발의 바닐로키로군요 고래사장에서 오줌 누기겠지? 둘다 틀렸어 발자국 자체가 워낙 특이해서 추적은 가능해 그런데 아직까지 한 번도 만나본 적이 없네? 왜 우리가 추적에 투입된 거지? 음. 너희가 쓸만해 보이니까 지휘관이 첫 작전에서 사망할 확률이 얼마나 되는지 알아? 70%두 번째 작전까지 가면 사망 확률은 더 올라가겠지? 아하! 그 기적의 확률을 뚫은 게 우리 지휘관님이다! 그래서 슈엔인지 슈크림인지가 우리 부려먹는다! 정답이야! 몇 명이지? 응? 이렇게 일회용으로 사용된 지휘관이 지금까지 몇 명이나 있었지? 모르긴 몰라도 40명은 넘을 거야 굉장하네! 나도 CEO나 할걸! 우리도 회사나 차릴까요? 그럴까? 지휘관, 죄송합니다만 작전을 거부할 수 없습니다. 3대 회사의 CEO는 방주에서도 특별 취급을 받고 있습니다. 일개 지휘관과 희화 스커드가 어떻게 할수 없습니다. 주의하는 것 말고는 방법이 없는 상황입니다. 라자. 그럼 이 발자국을 따라서 추적을 계속해 볼까? 어? 응? 미아라, 이거 봐. 발자국이 끊어졌네. 그럼 우린 어떻게? 음. 글쎄. 복귀 할까? 맥 빠지는구나. 어? 미아라, 저기 벽. <laughs> 벽을 밟으면서 이동했나 봐. 벽면을 딛고 기동할 수 있다고? 랩처가 안 되잖아 그거 기본적으로 사족보행 아니었어? 정보 갱신이네토커티브는 벽을 타고 이동할 수 있어. 그리고 우리가 추적하고 있다는 걸 눈치 채고 있고. 지능이 있다는 것처럼 들리는데요. 음, 그럴 리가. 랩처는 지능이 없어. 추적에 붙었을 때 따돌려라. 그 정도 알고리즘이겠지. 미아라, 상죠. 상. 아, 그렇네. 이번엔 상 받을 만한 일을 했네. 응. 그래. 그럼 바다가 통각 센서를 끌게 예? <laughs> 뭐 하는 거야? 꼬집고 있는데요? 미아라, 많이 아파? 응? 음...많이...아파... 아, 잠깐! 나 지금 머리가 좀 혼란스러운데... 스승님, 이게 무슨 일일까요? 잘 알고 계시는군요. 그런 쪽으로... 예? 그런 쪽이 뭔가요? 어...그건... 미아라, 좀더 아프게 해도 돼? <laughs> 아니, 상은 여기까지. 너무 열중하면 안 돼. 알고 있지? 응, 윤이 더 열심히 할게. 발자국이 다시 끊어졌어. 주위에 뭐 아무것도 없네. 벽을 타고 가진 않았을 것 같고. 그렇다는 말은. 레처, <laughs> 강스탑니다 인카운터. 상황 종료. 끊어진 흔적. 강습이라는 수단을 사용한 랩처. 확실해. 랩처는 우리의 추적을 의식하고 있어. 라피너, 또 머리 날아갈 뻔 했다, 어? 방금, 랩처의 포신는 정확히 내 머리를 겨누고 있었어. 무슨 짓을 한 거지? 랩처 포획 능력과 관계가 있는 건가? 음, 눈치 빨라. 윤희의 능력은 상대의 특정 감각을 꺼버리는 거야. 응, 빠지직하고 쏴서 끌수 있어. 내 능력은 겪어봐서 알겠지만 감각을 교환하는 거고 니키용 능력이 아니었단 얘긴가? 맞아. 이걸 사용해서 랩처를 무력화 시킨 다음 포회 랩처에게 감각 있나? 응? 음? 랩처용으로 개발된 능력이 왜 니키는 물론 인간에게까지 먹히는 거지? 음. 너흰 뭐냐? 어머 무서워라. 라피는 막 밀어붙이는 스타일이구나? 대답해! 미, 미야라한테 뭐라고 하지마! 윤니 괜찮아 음... 자세한 건 우리도 몰라 확실한 건 우리 능력은 니케, 인간, 랩처 모두에게 먹혀 거짓말을 하는나 니케의 신체는 인간일 때의 이상향을 기반으로 만들어져 네가 원하지 않은 능력이 붙었을 리 없... 우릴 만든 건슈엔이야 미실리스 인더스트리의 CEO. 우리한테 무슨 짓을 어떻게, 왜 했는지 친절하게 설명해 줄것 같아? 그건... 그렇지. 우리가 아는 건 우리에겐 이런 능력이 있고 이걸 이용해 랩처를 포획하는 거야. 그건 말고는 아무것도 몰라. 알겠어, 포메이션을 수정하겠어. 앞으로 선두는 워드리스가 맡는다. 라피, 자기 자신이 뭔지도 모르는 미키에게 등을 맡길 순 없어. 음, 라저, 흔적은 이어지고 있어. 계속 추적하자. 물론 우리가 앞장서는 걸로. 흔적이 끊겼나? 이 아픈, 에블라 입자 농도가 짙어. 위험도가 높다는 얘기지. 음, 이걸 어쩐다. 지휘관, 이쯤에서 마무리할까? 그래. 단순 추적이라고 하기엔 리스크가 커지고 있으니까. 음. 알겠습니다.